성경을 이렇게 읽고 또 설교할 때 굉장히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 그거는 족보가 나올 때입니다. 여러분들도 성경 읽을 때 족보가 나오면 어려우시죠? 왜냐하면 이게 철수, 영수, 영자, 영희 이렇게 쉬운 이름은 좋은데 오늘도 <laughs> 예? 그쵸? 이름이 고멜, 마곡, 마대, 야완, 두발, 메색, 디라스, 아스그나스, 이름도 어렵거니와 계속 어려운 이름이 계속 반복되니까 여러분들도 읽기가 아마 어려운 분들 많으실 거예요. 근데 여러분만 그런 것이 아니라 설교하는 목사도 아니 족보가 계속 나오면요 뭐가 더 설교해야 돼요? <laughs> 참 대략 난감할 때가 있습니다. 근데 이 족보를 이렇게 보면서 참 이런 게 좀 깨달아졌어요. 오늘 말씀의 제목처럼 하나님이 다 알고 계시는구나. 응? 이 집안 사람들 시시콜콜하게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알고 계시는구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 같이 한번 해보실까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 예. 목사는 여러분의 손자녀까지 이름을 다 알까요? 모를까요? 알았으면 좋으시겠죠. <laughs> 예, 저도 공부해요. 여러분의 그 자녀들의 이름은 이제 대략 아는데 손자녀까지는 <laughs> 공부할 때가 많아요. 어떤 데는 교적을 펴놓고 뭐 이렇게 해서 공부를 해요. 그래야 좀 더 또 알아야, 이름을 알아야 기도할 때 아무개 뭐 이렇게 부르면서 기도해야 좀 더 믿음 있게 확신 있게 이렇게 기도할 수 있거든요. 목사는 사실 여러분의 손자녀까지 다 모르는 경우도 있어요. 때로는 어떤 충격적인 일을 경험해서 여러분의 이름도 잊어버릴 수도 있어요. <laughs> 양해하세요. 권사님 <laughs> 이럴 수도 있어요. <laughs> 그때는 깜빡 잊었다고 생각하세요. 그럴 때 있어요. 근데 오늘 말씀 보니까 하나님은요, 야, 이 집안에 있는 사람들 한 사람 한 사람 족보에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아신다 이거예요. 야, 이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예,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한번 합시다. 하나님이 다 아십니다. 해봅시다. 뒷사람하고도. 예? 하나님이 다 아세요. 다 아세요. 예. 목사는 여러분을 다 몰라줘도, 남편은 내 마음 다 몰라줘도, 아내는 내 마음 다 몰라줘도, 자식 이놈의 새끼들 그냥 몰라줘도 누가 다 아세요? 하나님이 다 아신다는 거예요. 시시콜콜하게 다 알고 있잖아요, 지금. 참 이게 은혜가 되더라고요. 그러면 하나님이 아신다는데 뭘 아실까? 한 세 가지 정도를 생각해 봤어요. 첫 번째는 나의 힘듦, 또 어려움, 아픔을 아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내가 아프고 힘들고 어려울 때 우리는 가끔 그런 생각합니다. 하나님이 날 버리셨나? 하나님 날 잊으셨나? 근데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아니, 아신다는 하나님 왜 가만히 계세요? 예? 아신다면서 내가 이렇게 힘든데 왜 안 도와주시고, 내가 이렇게 아파하는데 왜 위로 안 해주시고, 내가 이렇게 어려운데 뭔가 이렇게 도와주시지 않냐고요. 하나님. 하나님 손 놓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등 돌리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눈 감고 계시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나만 관심 없으셔. 나만. 그런 마음 들 때가 있으시죠? 있어요. 목사인 저도 있던데요. 있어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예. 그렇다고 한다면 하나님께서 우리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슬퍼하고 그럴 때, 어려움을 겪을 때 가만 두시는 것에는 뭔가 의도가 있지 않을까요? 그죠? 의도가 있지 않을까요? 부모는 다 선하잖아요. 예. 규민이가 이렇게 놀다가 꼬닥 넘어질 때 있어요. 근데 어떤 때는 그렇게 넘어져서 울면 바로 안 일으켜줄 때도 있어요. 제가 나쁜 아비라 그렇지요. 너 녀석 골탕 좀 먹어봐라 너. 그래서 그럴까요? 아닌 거 아시죠? 아닌 거 아시죠? 그래요. 뭔가 좀 이 아이에게 교훈하고 싶은 것이 있고 가르쳐주고 싶은 것이 있어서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을 때도 있는 것처럼 선하신 하나님께서 우리의 아픔을 아시고 힘듦도 아시고 어려움도 아시는데 즉각적으로 도와주시지 않고 즉각적으로 반응하지 않는 데는 무슨 선한 뜻이 있으신 거예요. 우리가 아파하고 힘들어하고 어려워할 때 하나님도 나도 아프다, 나도 힘들다, 나도 어렵다, 하나님 마음으로 그러실 거예요. 예레미야 12장에 보면요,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질문하는 내용이 나와요. 하나님 도대체 하나님 이해할 수 없다 이거예요. 하나님 잘 믿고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는데 왜 이렇게 어려운 삶이 계속되어지는 겁니까? 평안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잘 섬기면 평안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은 좀 형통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근데 왜 이렇게 힘들어 죽을 지경이죠? 하고 예레미야가 막 따지듯이 물어요. 또 하나님 믿지도 않고 불순종하는 저 사람들은 못 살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벌 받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마른 하늘에 날벼락이라도 <laughs> 맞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앞으로 넘어져도 뒤로 넘어져도 코가 깨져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 사람들 저거. 응? 그런데 아무렇지도 않고 잘 살거든요. 너무 속상해서 예레미야가 하나님 앞에 그렇게 막 따지듯이 기도해요.
왜 악한 사람이 형통합니까? 왜 악한 사람을 하나님 멸절하지 않고 그냥 놔두십니까? 이거는 우리도 하는 질문이죠. 우리도. 그죠? 우리도 우리 자신을 보고 다른 사람을 볼 때 도대체 하나님 계시다면 이럴 수가 있냐고 우리는 이렇게 물을 때가 있습니다. 그때 예레미야에게 하나님께서 대답인데 질문을 하세요. 질문으로 다시 대답을 하시는 거예요. 뭐라고 대답하면 들어보세요. 만일 네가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하겠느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 무사하려니와 요단 강물이 넘칠 때 어찌하겠느냐. 다시요. 네가 만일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걸어가는 사람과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할 수 있겠냐. 네가 평안한 땅에서 무사히 지낼 수 있을런지 몰라도 요단 강물이 넘칠 때 네 어찌 하겠냐? 이런 질문을 하세요. 저는 이 말씀을 처음 아주 마음에 와닿도록 언제 다 들었냐면 신학교 1학년 때 들었어요. 신학교 1학년 때. 그때 너무 가정적으로 어려운 일이 있었어요. 너무너무 힘들어서 빈 예배당에 가가지고 막 부르짖어 기도를 했어요. 아니 부르짖어가 아니고 소리지어 막 기도했어요. 하나님 어떻게 이럴 수가 있냐고 막 그렇게 기도했어요. 그때 그 교회 담임 목사님이신 분, 그 목사님께서 저에게 이 말씀을 주시는 거예요. 예레미야 말씀에 보행자와 함께 달려도 피곤하면 어찌 능히 말과 경주할 수 있겠냐, 이런 말씀이 있어요. 이러면서 저한테 이 말씀을 주시며 지도해 주시더라고요. 질문 속에 답이 있는 거죠. 하나님 의도가 뭐예요? 나는 너를 강한 사람으로 키우고 싶다. 네가 말과 경주해도 이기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다. 그런데 네가 지금 걸어다니는 사람하고 다니면서 이렇게 힘들다 하면 어찌하겠니? 그까짓 것 하고 일어서야지. 지금은 평안해서 그냥 걸어다니지만 어느 순간 요단 강물이 넘칠 때가 올 텐데 너 그때는 어떻게 하겠니? 그때를 대비해서, 요단 강물이 넘칠 그때를 대비해서 지금 너의 믿음이 더욱 굳건해져야 되지 않겠니? 말과도 경주해서 달릴 수 있을 만큼, 그렇게 이길 수 있을 만큼 굳건해야 되지 않겠니? 이 말씀을 하시는 거죠.
참 옳으신 말씀이죠. 우리는 언젠가 요단 강물을 건너요. 며칠 후, 며칠 후 <laughs> 요단강 건너가 만나리 하잖아요. 요단강 건너요. 여러분 주변에 그 요단강, 육신의 요단강 얘기하는 거예요. 육신의 요단강 건널 날이 가까운 분들을 한번 이렇게 가까이서 보신 분 있으시죠? 그 육신의 고통이 보통이 아닌 거 아시죠? 죽음의 강을 건널 때 하나님은 가벼이 건너게 하지 않으세요. 왜? 죽음은 귀한 거거든요. 죽음의 반대인 생명이 너무나 소중하기 때문에 함부로 죽음을 선택하지 않도록 죽음이라는 것 앞에 하나님은 큰 무서움을 두셨어요. 두려움을 두셨어요. 아픔을 두셨어요. 고통을 두셨어요. 함부로 그곳을 붙잡지 않도록, 죽음을 선택하지 않도록. 그래서 우리 육신의 요단강을 건너는 그런 사람들 이렇게 보면 참 어려워. 참 어려워. 참 어려워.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힘든 것, 어려운 것, 슬프고 고통스러운 것 아세요. 알지만 우리가 어떤 순간에 요단강을 건너는 것 같은 어려운 순간이 올 때 그때에도 잘 이겨낼 수 있는 믿음의 용사가 되도록, 믿음의 강한 믿음의 사람이 되도록 우리를 단련하고 훈련시키고 있으시다라는 것이에요. 이거 잊지 마셔야 돼요. 이거 잊지 마세요. 나이 어린아이나 나이 많은 사람이나 하나님은 항상 선하신 분이세요. 그리고 선하신 하나님은 우리가 요단 강물을 넘칠 때에도 능히 그 강물을 이겨낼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연단하고 훈련하고 계시다라는 것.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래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모르기 때문에 우리를 힘들게 내버려 두신 거 아니에요. 고난 가운데 두시는 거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의 속 안엔 선한 뜻이 있다는 거죠. 우리의 힘듦도 아시고 우리의 아픔도 아시고 우리의 어려움도 아세요. 그러므로 하나님은 우리가 힘들어 죽겠어 해도 우리를 죽도록 내버려 두진 않으세요. 하나님 아파서 죽겠어요 해도 그 아픔 때문에 죽도록 내버려 두시거나 망하도록 내버려 두지 않으세요. 요셉을 한번 생각해 볼까요? 요셉이 형들한테 팔렸잖아요. 그래가지고 요셉을 팔려고 형들이 요셉을 잡아가지고 구덩이에다가 던져버렸어요. 이제 노예로 팔려고 던져버렸을 때 성경은 그 구덩이는 빈 것이라. 그 속에 뭐가 없다? 물이 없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형들은 요셉을 죽이려고 고통 가운데 죽이려고 구덩이에다 던져버렸는데 구덩이는 구덩이에 빠지긴 했어. 근데 그 안에 뭐가 없어요? 물이 없었더라. 무슨 걸 의미하죠? 우물에 갇혔지만 물이 없어서 죽지 않게 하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허락된 고난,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고난이지만 그곳에 물이 없는 우물이라는 것이죠. 우리가 힘들어요. 어려워요. 고통스러워요. 그러나 하나님은 잊지 않으세요. 하나님 기억하고 계세요. 물 없는 구덩이와 같은 거예요. 구덩이에 빠진 것 같을지라도 물이 없어요. 그리고 때가 되면 건져 주십니다. 네, 하나님은 아십니다. 여러분의 아픔을 아시고 무거움을 아시고 힘듦을 아세요. 외로움을 아시고 하나님은 아십니다. 하나님은 아세요. 하나님은 아세요. 두 번째, 하나님이 아세요. 뭘 아시냐면 저와 여러분의 죄를 아세요. 사탄은요, 우리에게 그렇게 얘기해요. 쥐도 새도 모른다. 정말 쥐도 새도 모르는 경우 있을까요? 네, 쥐도 새도 모르는 경우 있을 수도 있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아세요. 하나님은 아세요. 우리가 숨어서 하는 은밀한 죄, 생각으로, 이 생각 누가 알겠어요? 쥐가 알아요? 새가 알아요? 몰라요. 마음에 있는 은밀한 죄, 쥐가 알아요? 새가 알아요? 아무도 몰라요. 누구나 아세요? 하나님은 아세요. 하나님은 아세요. 요셉이 보디발 장군의 집에 종으로 있을 때 보디발 장군 아내가 유혹했잖아요. 하룻밤만 자자. 집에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그런데 요셉이 아주 단호하게 얘기하죠. 뭐라고 얘기해요? 내가 이 큰 악을 어찌 누구 앞에서? 하나님께 죄를 짓게 될까? 내가 어찌 하나님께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이 여인은, 보디발의 아내는 아무도 없어. 아무도 없어. 너랑 나랑 다 물인 거야. 했는데도 요셉은 막무가내인 거죠. 아무도 없지만 누가 보고 계세요? 하나님 보고 계시다 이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늘 하나님 앞에 살던 사람, 늘 하나님이 자기를 보고 계신다고 생각했던 사람. 그래서 그의 삶을 지킬 수 있었던 것이죠. 올 한 해 여러분 여러 가지 죄가 뭐 여러분 수십 년 신앙생활 했기에 뭐 드러나는 죄는 뭐 그런 것들은 이제 많이 극복들 하셨을 거라 생각해요. 그러나 끊임없이 내 생각 가운데 마음 가운데 올라오는 이 죄, 쥐도 새도 모를 것 같지만 하나님은 아신다. 늘 생각하시고, 죄가 있으면 하나님하고 이게 가림막이 되거든요. 네? 가림막 불편해져요. 끊임없이 죄를 고백하시고 예수 십자가의 보혈 그 은혜 아래로 자꾸 내려놓으셔서 하나님이 내 죄 아시는 하나님께 자백함으로 깨끗함을 받고 불의에서 나음을 얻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이 아세요. 뭘 아시냐면 저 여러분의 수고를 아십니다. 뭘 아세요? 수고를 아세요. 수고를 아세요. 수고한 사람들 수고했을 때 알아주지 않으면 좀 섭섭한 마음이 들어요. 그죠? 또 수고한 것에 대해서 적당히 보상받지 못하면 참 마음이 서운하고 계속 이 수고를 해야 되나 하는 마음도 들 때가 있어요. 그러나 기억하세요. 하나님은 여러분의 수고를 아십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의 수고를 아세요. 우리 교회 제가 있다 보면 참 수고하시는 손길들이 있어요. 교회에 여러 가지 일들을 하느라고 수고하시는 손길들이 있어요. 그렇게 애쓰고 수고하면 제가 갈 때 반나절 일하면 반나절 품값 한 5만 원 드리지요. 한나절 일했으면 한나절 일한 품값 한 10만 원 드리지요. 아니요. 교회에서 그러지 못해요. 근데 솔직히 목사로서는 그런 마음 들 때가 있어요. 아유, 성도님들 너무너무 애쓰는데 뭐 일이 없어서 와서 수고하는 게 아니잖아요. 물론 그런 분도 있으시겠지만 좀 여유가, 시간적 여유, 물질적 여유, 또 건강의 여유가 있어서 일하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그렇지 않은 분들이 대다수거든요. 자기의 시간을 쪼개서 오고 잠잘 시간을 쪼개서 오고 할 일을 더 쪼개서 오고 밭고랑 10개 풀 맬 거 9개만 매고 1개 매는 시간 와가지고 뭐 하고 이러고 가는 거거든요. 그럴 때마다 참 수고한다. 성도들도 참 수고한다. 그런 생각을 들으면서 정말 뭘 어떻게 좀 보상해주고 싶은 마음이 드는 게 인간적인 저의 마음이에요. 그런데 그 수고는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시고 하나님이 갚아주십니다. 때로는 제가 헌금 정리를 우리 재정부장님하고 이렇게 같이 할 때 늘 이제 정리하기 전에 이렇게 붙잡고 기도하거든요. 야, 근데 이 헌금 하나하나 하기 위하여 이 성도들이 또 얼마나 많이 애썼을까? 예? 그 금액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어느 누구에게 돈이, 예? 쉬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예? 이 돈이 가벼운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죠? 금액이 많고 적음을 떠나서 상황을 떠나서 다 이 금액 한 금액 한 금액이 너무 너무 귀하잖아요. 그래서 그걸 붙잡고 이렇게 기도할 때 보면 생각할 때, 야, 참 물질의 수고를 참 애쓴다. 물질의 수고를 참 애쓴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더 간절히 뭐 여기서도 축복기도 하지만 또 정리하면서 또 다시 한번 그렇게 기도합니다. 하나님이 갚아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아시지요. 제가 뭐 여러분의 헌금을 이렇게 봉투를 보고 기도 제목이 있고 뭐 여러 가지 또 어떤 건 기도 제목도 없어 그냥 봉투만 있어요. 거기에 담겨 있는 마음을 제가 다 어떻게 알겠어요. 그러나 누구나 아세요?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하나님은 아신다. 또 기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새벽 일찍 나와가지고 기도하시는 분도 있고, 또 여러분 가정에서 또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분이 있을 거예요. 예. 여러분, 제가 우리 올해 삼삼톡 해보자고 이제 여러분 넣어드렸는데, 이거 아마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뭐 열심히 하시는 분도 있을 거예요. 이거 뭐 하루 3번씩 읽으라고 이렇게 돼 있지만 3번이 아니라 30번 읽는 분도 있으실 거예요. 예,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기도함으로 계속 올려드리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예, 그런 분들의 그 수고 누가 아세요? 하나님은 아십니다. 정 목사는 모를 수 있어요. 여러분 옆에 있는 권사님들 모를 수 있어요. 남편도 모를 수 있어요. 아내도 모를 수 있어요. 하지만 주를 위한 헌신, 하나님이 손꼽아 다 셈하고 계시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예, 맞아요. 저도요, 목사인지라 저도 때로는 그런 마음 들 때 있어요. 뭐 며칠 전에 뉴스 신문 기사를 봤는데요. 거리에서 청소하시는 분, 제가 그 학생일 때 중고등학교, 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아요. 어느 날 그 수학 선생님이 들어오셔가지고 그런 얘기 하시더라고요. 이제 너네들이 어른이 됐을 때 거리에 청소하시는 분들이 그때 당시 이제 뭐 그랜저가 이제 최고의 차였던 것 같아요. 그랜저 갖다 세워놓고 거기서 내려서 빗자루질하고 다시 퇴근, 그랜저 타고 퇴근할 거야. 이런 얘기 하셨거든요. 와, 그런데요, 진짜 이제 그런 시절인가 봐요. 며칠 전에 신문을 봤는데 거리에서 청소하시는 분 이제 환경미화원이라 그러잖아요. 근데 이제 그게 이제 공무원이세요. 공무원이신데 그분들의 1년 연봉이 5천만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5천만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와, 그 기사 보는데 낙심이 됐어요. <laughs> 낙심이. 거기 이제 주로 이제 학력 이렇게 나오는데 요즘 뭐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지원을 하는데 뭐 학력 좋은 사람들은 전문대 졸업한 사람들도 있습니다. 뭐 이렇게 이제 신문 기사가 났어요. 근데 저는 4년제 대학 나왔는데, 대학원도 나왔는데, 와, 근데 이분은 5천만 원 받고 나는 뭔가 <laughs> 그런 마음 들더라고요. 들어요. 그런데요, 그럴 때마다 생각하는 것이 있어요. 첫 번째는 뭐냐면, 아까 불렀던 찬양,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이게 저의 고백이거든요. 정말 저의 고백이거든요. 그래서 아, 하나님의 은혜로 이 쓸데없는 자 하고 부를 때 생각나는 그 일들이 있어요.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과 나와 1대1의 그 일들이 있어요. 아, 그때 하나님이 은혜 주시지 않았으면 나는 정말 쓸데없는 자지. 어쩌면 이 세상에 지금 살지도 못하고 제가 아내와 또 아들 둘을 둔 그런 아빠로 그렇게 가정을 꾸리면서도 살지도 못할 텐데 참 하나님의 은혜가 크지 라고 하면서 정말 그런 거 생각할 때마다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해요. 내가 목사하는 것은 이 하나님의 은혜, 받은 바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 교회를 통하여 받은 바 은혜가 너무 크기 때문에 교회를 섬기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싶어서 목사하는 거지, 무슨 월급 받고 싶어서 사례비 받고 싶어서 그거 하는 거 아니지. 그거 하는 거 아니지. 그걸 선택했으면 벌써 다른 걸 선택하죠. 다른 걸 선택하지. 왜 이걸 선택하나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정리를 합니다. 그래서 어떤 수고, 저의 수고와 어떤 이제 봉급, 이것을 연결시키지 않는 거죠. 연결시키지 않는 거죠. 그랬더니 마음이 조금 자유해지고 좀 편안해지고 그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우리 항상 여러분이나 저나 우리 함께 주님 앞에서 수고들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신데, 이 수고에 대하여서 하나님이 아신다. 하나님이 아신다. 그리고 내가 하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에 대한 응답으로, 받은 은혜에 대한 응답으로 하는 것이지, 이런 마음을 늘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 수고를 아시고 고통을 아시고 아픔을 아시고 죄를 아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우리를 극진히 사랑하셔서 우리밖에 모르시는 분이에요. 온 관심이 우리에게 다 있는 거예요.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관심을 갖고 사랑을 베푸시고 보살피고 계시는 분이신 줄 여러분 믿으시기 바래요. 하나님은 우리가 힘든 거 모르지 않아요. 하나님이 우리가 어려운 거 모르지 않아요. 나 잊었는가? 아니에요. 나 버리셨는가? 아니에요. 그럴 리가 없어요. 하나님이 여러분의 수고하고 어려웠고 세상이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알아주신다. 하나님은 갚아주신다. 이것을 잊지 말아줬으면 좋겠습니다. 때로는 사탄이 야, 쥐도새도 몰라 그런 죄라 할지라도 여러분 덥석 물지 마시고 하나님이 아셔 하고 뒤돌아서고 딱 끊을 수 있는 믿음의 용단이 있으시는 여러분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올 한 해 하나님이 여러분을 아십니다. 수고도 아시고 은밀한 죄도 아시고 또 슬픔도 아픔도 힘듦도 아십니다. 하나님이 아신다는 그 믿음으로 승리하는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